외국 가면 물은 꼭 사드세요. 우리가 해외여행을 나가면 흔히 듣는 말이죠. 물? 왜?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세계 모든 나라의 수질이 다르고 물맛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요즘엔 유튜브가 많이 활발해져 세계 여행 유튜버가 많이 보이는데요. 그중 현지에서 물을 잘못 마셔 물갈이, 즉 배탈이 나 고생을 하는 사람도 종종 있었습니다. 그럼 세계 곳곳 수돗물의 특징을 알아보러 가실까요? 첫째, 유럽의 수돗물 석회수. 유럽의 수돗물엔 석회질이라는 물질이 들어가게 됩니다. 석회질은 유럽의 암반이 석회질 성분의 지질로 되어 있는 이유 때문인데요. 유럽에선 설거지를 하고 물기를 닦아주지 않으면 그릇과 싱크대에 하얗게 석회 자국이 남는답니다. 석회질은 몸에 축적되는 성질 때문에 유럽인들은 물 대신 맥주를 더 많이 마신다는 말도 있을 정도인데요. 이래서 독일의 맥주 문화가 발달한 것이 아닐까 싶네요. 둘째, 북유럽 수돗물. 핀란드, 스웨덴, 노르웨이는 북극에서 얼음이 녹아 흘러오는 청정수기 때문에 가장 깨끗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핀란드의 경우는 수돗물 맛이 세계 일 위에 선정되기도 했다고 하니 핀란드에 가게 된다면 사서 마시기보단 수돗물을 꼭 마셔보고 싶네요. 셋째, 동남아시아의 수돗물. 싱가포르는 말레이시아로부터 물을 수입하지만 세계 최고 수준의 수도시설과 정수처리 기술을 보유하고 있어 안전한 수돗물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또한 대만과 일부 동남, 서남, 중앙아시아, 중동 국가 등은 물에 석회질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가장 큰 대륙을 차지하는 중국의 수돗물은 어떨까요? 중국은 수돗물에서 피임약 성분이 검출되는 등 강의오염이 워낙 심해 식수로 사용하기 어렵다고 하네요. 수자원이 풍부하지 못한 중동의 사우디아라비아나 아랍은 해수를 담수하여 수돗물을 공급한다고 합니다. 넷째, 네팔과 부탄의 수돗물. 네팔과 부탄은 히말라야 산맥에서 공급되어 매우 깨끗할 것이라는 인상을 가지고 있지만 상수도 시설이나 정수처리 기술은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신뢰할 수 없다고 합니다. 다섯째, 오세아니아주의 수돗물. 오세아니아엔 크게 호주와 뉴질랜드가 있죠. 호주는 기본적으로 석회질이 함유되어 있으나 유럽이나 아메리카 대륙에 비해 함유량은 낮다고 합니다. 반면 뉴질랜드의 수돗물은 세계 최고의 수준이라니 여행 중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겠습니다. 여섯째, 아프리카의 수돗물. 북아프리카의 수돗물에는 석회질도 많고 수도 시설의 미비로 인해 수돗물을 음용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에 비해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수도시설이 잘 갖춰져 있어 깨끗하다고 하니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겠습니다. 일곱 번째, 아메리카 대륙의 수돗물. 북미 대륙은 태평양 한가운데 섬인 하와이를 제외하고 모든 물에 석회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중 캐나다, 밴쿠버, 미국의 북서부 뉴 잉글랜드 지역은 석회질 함량이 소량이라 음용이 가능하고 나머지 지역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남미 대륙의 수돗물도 믿기 힘들기 때문에 음용을 피해주세요. 마지막은 우리 대한민국의 수돗물인 아리수. 한 번쯤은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아리수는 고구려 때 한강을 부르던 말로 평생을 마셔도 좋은 서울시 수돗물의 이름입니다. 원수는 팔당댐부터 잠실 수중보 사이에 한강물을 사용하고 있으며 최적의 정수처리로 최고의 수돗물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당연히 음용 가능하며 수돗물 맛 세계 칠 위를 기록할 정도로 수돗물이 깨끗한 나라입니다. 오늘은 세계 곳곳의 다양한 수돗물과 우리나라의 아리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같은 지구, 같은 대륙에 있어도 물의 수질과 함량이 다르다는 사실이 너무 신기하죠. 해외여행 전 한 번쯤은 꼭 알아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odbye.